아니 그 뭐야? 아 이거는 <laughs>
<laughs> 아이고! 시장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별산이랑 하면 별산이랑
다시.
<laughs>
<laughs>
별산이랑
시장 간다.
간다! <laughs> 시장님, 시장님.
아 왜요?
아니, 아니 이거 지금 물가는 이렇게 뛰는데 별산이 월급은 안 올라요.
예. 예. 나도 안 올랐어요.
아니 그래서 이게 모든 게 너무 비싸다 보니까 장 한번 보려면 돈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들어가요.
예. 예, 그래요. 예.
시장님도 그러시죠?
어, 그렇다 그러대요.
아, 그러면 우리가 알뜰하게 장을 볼 수 있도록 덕정 오일장 한번 가볼까요?
예, 그래요. 가보죠.
예, 좋습니다. 지금 갑니다.
예, 예.
가보세요, 가보세요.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요거 요거 생앙금 도너츠. 자, 시장님, 여기서 별산이랑 어묵 가격을 맞추기를 해서 틀리시면 뿅망치.
아.
<laughs> 자, 시장님, 예, 시장님 거. 틀린 사람 때리는 거예요, 먼저.
그래.
자, 제 거. 자,
아니, 그, 뭐야. 아, 이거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뿅망치가 아니었네.
아니, 아니, 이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아,
<laughs>
좋습니다. 자, 어묵 가격 맞추기. 저는 오백 원,
아, 나는 이거 칠백 원.
칠백 원. 자, 사장님, 얼마예요?
칠백 원 맞습니다.
아, 이런.
어.
<laughs> 사장님, 어묵 맛있어요?
맛있는데 이거 먹을래요?
한 입만 줘보실까요?
<laughs>
오! 아, 야, 역시.
핫도그니 얼마예요?
핫도그 천오백 원이요.
이거 뭐냐? 그거 하나 더 살까?
사장님, 요거 과자 이름 뭐예요?
한, 한 거, 어, 어.
시장님, 저희 직원들이랑 먹게 요거 하나만 사주세요.
그거요? 그 전에 많이 했는데 요즘 잘, 요즘 잘 못 와서 그렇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파세요.
양식집, 양식집이 별산이에요. <laughs> 아, 그럼 뭐 좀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아니 아니 안 사셔도 돼.
아니, 아니, 아니.
시장님, 뭐 좀 살까요?
아니, 저, 여기 보이, 저 눌린 보리쌀 좀 사가야 되겠다.
아, 시장님이랑 다니니까 별산이는 완전히 무시당한다. <laughs> 여기.
<laughs> 그럼.
야, 이 정도 비주얼인데도 <laughs> 아무도 안 쳐다보시네. 요거, 요거, 요걸로 먹을게요.
돈 내나요? 내가.
아, 맛이 어떻습니까?
음, 맛있어.
음.
솔직하게. 오, 좋습니다.
음.
아까 그럼 주세요, 주세요.
한 봉지 삼천 원, 두 개.
한, 오, 한 봉지 삼천 원.
아, 내가 할게.
있어요.
음, 음.
감사합니다.
음.
나눠 먹 아니 잠깐 이리 이리 봐 이리 봐.
가만히 있어봐.
음.
아니요, 뭐, 우리 시장님, 우리 팀장님 이거 못 먹게 막 갖고. 아니. 오, 가격도 착하고 맛도 완전 좋아.
그러니까 오천 원짜리 열, 열 개 하고요. 오천 원짜리 열 개 하고 만 원짜리 저 다섯 봉짜리 내가 알아 가지고 가야지.
<laughs>
뭐 내 거 달래주면. 예. 아니, 아니, 왜요? 아, 여기다 맡겨놓고 하면 되지.
여기, 여기 자꾸 씬스틸러가 자꾸 왔다 갔다 <laughs> 하시네. 귀. 와, 이거 별산이는 이런 거는 잘 못 먹어.
안 좋아해?
<laughs>
<laughs> 어?
입맛이 초딩 입맛이어가지고요.
예, 많이, <laughs> 많이 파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 파셨어요? <laughs>
오, 맛있다. 이거 바로바로 해가지고 그런지. 우와, 덕정장 진짜 이렇게 재밌고 맛있는 데도 많은지 진짜 처음 알았어요.
아, 그래요? 아주, 아주 많이 싸죠. 아주 그 먹을 것도 많고.
싸기도 싸고. 네네, 먹을 것도 엄청 많네요.
예, 그래.
와, 그러면 이제 앞으로 장 볼 때는 전통장 이용하기 약속.
아, 약속! 자, 우리 전통장 이용합시다.
오, 파이팅! 별산이랑
시장 갔다!
갔다!